But today we finally acknowledge the obvious, that Jerusalem is Israel's capital. This is nothing more or less than a recognition of reality.
데이비드 프리드먼 주 이스라엘 미국 대사가 예루살렘에서 대사관 개관을 선언하자 박수가 쏟아집니다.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하자 팔레스타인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평화협정 체결을 위한 중재 작업을 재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우크라이나에서 새로운 대통령 선출을 위한 선거가 있었는데요. 이 선거에서 정치 경험이라고는 전무한 코미디언 출신의 젤렌스키가 현재의 대통령인 포로셴코를 놀라운 표차로 따돌리면서 우크라이나의 새로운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블라디미르 올렉산드로비치 젤렌스키라는 full name을 가진 대통령 당선자의 이력이 아주 특이합니다. 올해 나이 마흔한 살에 정치 경력이라고는 전혀 없는 코미디언 출신이기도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바로 유대인이라는 것이죠. 사실 유대인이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대통령이 된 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예전에 파나마, 가이아나, 그리고 스위스와 페루에서도 유대인이 대통령으로 선출된 적이 있으니까 이번이 다섯 번째 나라가 되는 셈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이 차 세계 대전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대학살을 당하기도 했던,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많은 아픔과 사연이 있는 나라이죠. 그런 나라에서 새로운 대통령으로 유대인이 선출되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유대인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그리고 왜 그곳에 유대인들이 살게 되었고 또 왜 그곳에서 수많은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해야만 했었는지, 우크라이나와 유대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브래드 브리핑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우크라이나의 새로운 대통령으로 선출된 젤렌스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의 니프로페트로우스크주 크리비리흐에서 유대인 부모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과학자로 경제연구소에서 근무를 했고요. 어머니 또한 공학도였다고 합니다. 젤렌스키는 열일곱 살 때부터 티비 코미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이름을 알린 이후 배우와 프로듀서 그리고 연예기획사 대표 등으로 활동 반경을 넓혔다고 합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우크라이나에서 방영된 국민의 일꾼이라는 이 드라마에서는 주연을 맡았었는데요. 이 드라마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고등학교의 교사였던 젤렌스키가 학교에서 정부의 부패와 무능에 대해서 목소리 높여 성토를 하자 어떤 학생이 이 장면을 몰래 휴대폰으로 촬영을 해서 인터넷에 올리게 되죠. 이 영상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젤렌스키에 대해서 열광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 선거에 나선 젤렌스키는 정치 경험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으로 선출됩니다. 그 이후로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으로서 부패 정치인과 재벌을 척결하게 되죠. 여기까지는 모두 현실이 아닌 젤렌스키가 드라마에서 연기를 한 내용입니다. 이 드라마로 인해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의 국민 배우로 우뚝 서게 되죠. 그런데 마치 이 드라마의 내용처럼 현실에서도 정치 경험이 전혀 없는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이 진짜로 된 것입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죠. 영화가, 드라마가 현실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것도 연인들의 사랑 이야기나 성공한 기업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 나라의 대통령이 드라마처럼 선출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우크라이나에는 이렇게 유대인들이 살게 되었을까요? 우크라이나에는 팔 세기 때부터 유대인 공동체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비잔티움 그리고 페르시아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불고 있는 반유대주의의 물결로 피할 곳을 찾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우크라이나의 드니퍼강 유역과 동부와 남부 그리고 크림반도에 이주해 와서 살게 된 것이죠. 그때 당시 이미 우크라이나 지역에는 하자르라는 왕국이 있었는데 이들은 비교적 유대인들에게 꽤 호의적이어서 하자르의 왕가가 유대교로 개종을 하는가 하면 유대인들과 함께 토라를 읽고 안식일을 지키며 유대인의 관습까지도 지키며 비교적 평화롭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이백사십일 년 하자르 왕국은 몽골에게 침략을 당하게 되는데 몽골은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바로 그 옆에 있는 폴란드까지도 점령을 하면서 그야말로 이 지역을 초토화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십사 세기, 십오 세기경 폴란드는 리투아니아와 힘을 모아서 폴란드 지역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까지 몽골을 내쫓아 버리게 되지요. 이 무렵 유럽에서는 십자군에 의한 유대인 학살과 흑사병 그리고 계속되는 유대인에 대한 박해가 일어나자 유럽의 유대인들이 폴란드와 우크라이나로 이주하게 되지요. 특히 우크라이나로 이주해온 유대인들 중에는 유대인 특유의 뛰어난 장사 수완을 발휘하여 그 지역의 지주에게서 토지와 제분소, 양조장, 증류주 제조소, 숙박시설 등을 빌려서 사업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우크라이나에서 유대인들은 아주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우크라이나의 지주들은 계약을 새롭게 갱신할 때마다 유대인들에게 임대료 인상을 강요했고 유대인들은 또다시 이 부담을 우크라이나의 소작농들에게 전가를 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소작농과 하층민들이었던 코사크족의 분노는 귀족과 지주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향하게 되지요. 결국 천육백사십팔 년 우크라이나의 하층 민족이었던 코사크 소수 민족은 보흐단 흐멜니츠키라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 봉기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 년 동안 이어진 이 민중 봉기 과정에서 그 당시 그 지역에 살던 유대인의 숫자의 절반이나 되는 약 이만 명의 유대인들이 아주 끔찍하고 잔인하게 학살됩니다. 이 사건이 바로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최초의 유대인 대학살 사건, 일명 흐멜니츠키 대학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를 지배하려던 흐멜니츠키의 시도는 결국 러시아에 의해서 무산되고 천육백오십삼 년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합병이 되고 맙니다. 그 이후에도 여전히 우크라이나에서의 반유대주의는 더욱더 확산되어 갔으며 이전보다는 규모가 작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 번의 잔인한 학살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 우크라이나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주해오면서 우크라이나의 경제 회복에 유대인들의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칠 년에 실시된 인구조사에 따르면 그때 당시 우크라이나에는 백구십삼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는 우크라이나 전체 인구의 약 구 점 이 퍼센트에 해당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우크라이나의 증류업자들의 구십 퍼센트가 유대인들이었고 톱밥업이 오십육 점 육 퍼센트, 담배업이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설탕공업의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바로 유대인들이었다고 합니다. 직업 구조로는 상업이 사십삼 점 삼 퍼센트, 공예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 민간 서비스가 칠 점 삼 퍼센트였지만 농업에 종사하는 유대인들은 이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질 않았었는데 이것은 그때 당시 유대인들에게 땅을 팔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때 러시아 제국은 유대인 거주 제한 구역을 만들어서 유대인들끼리만 모여 살게 했는데요. 그 도시 중에 하나가 바로 오데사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또다시 유대인들을 향한 대학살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십팔 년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들은 러시아로부터 분리하고자 단체와 조직을 만들고 유대인들에게도 자치권을 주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런 시도는 얼마 가지 못했고 또다시 러시아에 의해서 끝이 나게 됩니다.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십 년까지 약 이 년 동안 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살해되는 끔찍한 일을 또다시 겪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우크라이나를 떠나지 않았고 오히려 더 많은 유대인들이 몰려들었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이전 당시 우크라이나의 유대인 숫자는 약 이백오십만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전쟁 기간 동안 우크라이나 사람들 중에 일부는 나치와 협력하여 우크라이나에서 유대인들을 또다시 대학살하기 시작을 했죠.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전체 유대인 희생자들의 숫자가 육백만 명 정도였는데 그들 중에 사분의 일이나 되는 백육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우크라이나에서 희생을 당한 것입니다. 천이백 년 동안이나 그 땅 우크라이나에서 살아온 유대인들, 그 긴 세월만큼이나 이렇게 수없이 대학살을 당해왔던 우크라이나는 유대인들에게 아픔의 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나라를 잃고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며 온갖 핍박을 받아왔던 유대인들의 모습, 바로 그 자체나 다름없지요. 드디어 끔찍했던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소련이나 아시아로 도망갔던 유대인들이 다시 우크라이나로 돌아와서 그들의 집과 소유물, 직업들을 되찾기는 했지만 역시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적대시하게 됩니다. 단 몇 개의 회당만이 겨우 문을 열 수 있었고 그것마저도 비밀 경찰들의 철저한 감시 속에 있어야만 했었던 것이죠. 그 시대에는 유대인으로서의 삶은 없었고 그저 소련 국민이었을 뿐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 말하는 것을 포함해서 유대인 성인식을 치른다거나 절기를 지키는 등 유대인 문화를 나타내는 행동은 형사처벌 대상이었습니다.
소련 정권이 무너진 직후 소련 영토에서 약 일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오데사의 항구에서 배를 타고 이스라엘로 돌아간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유대인들의 이스라엘로의 귀환은 지금도 역시 진행 중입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지금도 이스라엘로 돌아가기 위해 교육을 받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의 모습을 직접 목격하기도 했었죠. 최근 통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서 돌아간 유대인들의 숫자는 예전에 비해 다섯 배에서 여섯 배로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도 구소련권에서 돌아가는 유대인들의 숫자는 매년 사만 명에서 오만 오천 명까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우크라이나는 시오니즘 운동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시오니즘 운동의 시작 중심에 많은 우크라이나 출신의 유대인들이 참가를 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에는 우크라이나 출신의 유대인 이름을 딴 자바틴스키 도로가 있고요. 텔아비브 도시의 첫 번째 시장이었던 디젠고프도 역시 우크라이나 출신의 유대인이었습니다. 물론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유대인도 아직은 많이 있습니다. 세계 유대인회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의 유대인 공동체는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크고 세계에서는 다섯 번째로 큰 유대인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고 할 정도니까요. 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의 유대인들 중에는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배출되었으며 현재도 각 분야에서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죠. 우선 정치계 쪽으로 한번 볼까요? 우크라이나의 전 총리 율리아 티모셴코가 유대인이었습니다. 키예프 시장 비탈리 클리치코도 유대인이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사실 포로셴코 현 대통령도 유대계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유대교 랍비들은 그가 러시아 정교회 소속이라는 이유로 유대인으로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문학계에는 적군 기병대라는 소설의 작가로 유명한 이삭 바벨이 있고요. 유대 문학의 르네상스를 이룬 소설가 나흐만 발릭이라는 유대인도 또 있습니다. 학자로는 노벨 의학상을 수상했고 우리에게도 파스퇴르로 잘 알려진 면역학의 대가 일리아 메치니코프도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음악계 쪽으로는 다비드 오이스트라흐라는 아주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가 있고요. 경제계 쪽으로는 이고르 콜로모이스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철강 사업으로 억만장자가 되었지만 포로셴코 대통령으로부터 정치적 보복을 당해서 자신이 소유하고 있었던 프리바트라는 은행을 빼앗기고 현재는 이스라엘로 망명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죠. 하지만 지금도 오데사는 구소련 전 지역에서 가장 큰 회당과 유대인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번엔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으로 선출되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현재 우크라이나의 총리로 있는 블라디미르 그로이스만도 유대인이라는 점이죠.
그로이스만은 이천십육 년 사월 우크라이나의 역사상 최연소의 나이인 서른여덟 살에 총리로 임명이 된 최초의 유대인이 되었는데요. 금년 시월까지 임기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 이스라엘 말고 다른 나라에서 대통령도 유대인, 총리도 유대인이 되는 최초의 나라가 되는 셈이죠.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우크라이나에서 그 끔찍했던 반유대주의가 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예전에 일어났던 대학살만큼은 아니지만 지금도 우크라이나에선 분명히 반유대주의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이상주의자들의 조직, 우크라이나 당의 독립, 우크라이나 국회에 기반을 둔 여러 단체들은 여전히 강력한 준군사적 지원을 바탕으로 반유대주의 집회와 반유대주의 간행물 배포에 아주 적극적이라고 합니다. 비록 많은 유대인들이 정부 조직에 진출해 있기는 하지만 아직도 많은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여전히 우크라이나의 유대인들에 대해서 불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천구백구십 년에 실시된 한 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칠 퍼센트가 아직도 유대인들이 우크라이나의 정치와 사회를 적극적으로 장악하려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게다가 이 조사는 십 퍼센트가 이 지역을 괴롭히고 있는 비참함과 경제적 황폐에 유대인의 책임이 있다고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한 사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아홉 살의 유대인 사업가 드미트리 플랭맨은 경찰에 체포되어서 신문실에서 아홉 시간 동안 갖은 구타와 고문을 당했습니다. 경찰은 이 남자에게 소변을 보기도 했고 또 온몸을 구타해서 꼬리뼈가 골절되는 아주 큰 부상을 입은 것이죠. 그런데도 이 경찰들은 나중에 검찰의 조사에서 우리는 히틀러가 했던 일을 그저 했을 뿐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크라이나의 한 도시에서 벌어진 축제에서는 자치단체가 행사 참여자들에게 나치 친위대의 제복을 입고 행진하는 것을 허락하기도 했다고 하죠. 바로 이런 부분을 이번에 새롭게 선출된 젤렌스키가 해결해야 할 부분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최근 경제 사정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일 인당 국민 총생산이 이천십칠 년 기준 이천육백오십육 달러로 여전히 유럽에서 최빈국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십이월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로부터 삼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조 사천사백억 원의 구제 금융을 받기도 했었죠. 경제적으로도 해결해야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를 러시아에 강제로 빼앗긴 이후 지금까지 육 년째 친러시아 성향의 반정부군과의 내전을 치르며 만 삼천여 명의 많은 국민들이 희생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해결해야 하죠.
서방 언론들은 젤렌스키가 정치권이나 행정부 경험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과연 사천오백만 명 인구를 보유한 우크라이나의 위기를 드라마 속에서처럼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기는 하고 있습니다. 과거 그가 코미디언으로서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던 것처럼 이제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분노와 적개심 대신 그들에게 웃음을 선사해야 합니다. 그가 이전에 국민의 일꾼이라는 드라마에서 부정부패를 척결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처럼 우크라이나에 만연하고 있는 부정부패를 청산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지난 천이백 년 동안 온갖 박해와 학살을 경험했던 많은 유대인 조상과 선배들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예레미야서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유대인들을 세상 모든 나라 중에 흩어서 그들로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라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그리고 에스겔서 오 장 십오 절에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있는 이방인에게 네가 수욕과 조롱을 당하고 경계와 괴이한 것이 되리라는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처럼 유대인들이 온갖 고난과 핍박을 받았던 현장이었습니다. 보십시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우크라이나 땅에서 코사크 민족으로부터 또 러시아 사람들로부터 독일 나치로부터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끔찍하고 잔인하게 학살을 당했었습니까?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라, 내가 그들을 북편 땅에서 인도하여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니 그들 중에는 절뚝발이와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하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되 울며 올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 실현되는 바로 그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백만 명이 넘는 우크라이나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갔으며 지금도 돌아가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크라이나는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유대민족에게 하셨던 예언의 말씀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분명히 이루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서 분명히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아들 요셉을 기억하시죠? 유대인이었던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가 온갖 고초를 겪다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인해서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된 이후 형과 가족들을 다시 맞이하여 결국은 자기 민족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 먹을 것을 챙겨주는 축복의 통로 역할을 했던 것을 여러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유대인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과거 역사 속에서 유대인을 핍박하고 피를 흘리게 했던 나라였다면 이제 앞으로는 젤렌스키 대통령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냉철한 판단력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그 땅에 아직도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위로하고 보호하며 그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가기 원한다면 언제든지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고 이스라엘과 좋은 관계를 맺어서 서로 축복하는 이 시대의 요셉이 되어주기를, 그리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나라 우크라이나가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번 주 브래드 브리핑이었습니다.